수원의 황대현입니다. 원칙과 상식을 확인하고자 합니다. 경기도의회가 진행하는 행정사무감사에서 나온 의견, 조례에 대해서는 우리 집행부와 도지사님께서는 최선을 다해서 시정하고 수행해야 될 의무가 있으신 거죠?
네, 문화체육관광국장 안동화입니다. 성실하게 이행할 의무가 있습니다.
수장고 부족 문제가 4년 5년 차 왜 시정이 되지 않죠? 용역예산조차 해보겠다고 계획이 없어요. 이 혜택은 모든 도민들이 보고 우리 문화예술 가치를 보존시키는 일입니다. 국장님. 자, 또 하나가 e스포츠 관련 법규가 주무부서가 어디예요?
문체부도 알고 있습니다.
예, 문화체육관광부죠.
예. 네, 그렇습니다.
그런데 왜 경제노동 디지털 혁신과에서 이 업무를 해야 됩니까? 자, 이제 또 하나. 소관과 기관에 관련한 징계공무원 소청심사를 달라고 제가 요구자료를 한 거예요. 근데 왜 제출이 거부돼야 됩니까?
확인을 해보니 저희가 그쪽 부서에다가 공문을 보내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그래서 다시 공문을 보냈고, 그래서 그 자료를 받아서 의원님께 제출을 했습니다.
네, 그러니까 자료 요구에 대한 것들은 성실하게 좀 해주십사 얘기하는 거고요.
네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이상입니다.